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지리산 자락 시골 들녘에서 제가 기르고 있는 염소들입니다. 염소들이 풀밭에서 풀을 자유함 속에서 평안한 가운데 한가롭게 마음껏 뜯어먹고 있습니다. 염소들이 가을 햇살, 뜨거운 햇살에 더울까봐 제가 그늘막도 쳐 주었습니다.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을 일컬어 예수님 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양들이 우리 예수님이 푸른 초장을 통해서 주시는 생명의 꼴을 아멘으로 받아 먹어야 되는데, 양들이 꼴을 먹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비실비실한 가운데, 허약한 가운데, 건강하지 못한 가운데 양들의 구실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면은 안타까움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 염소들처럼 저렇게 꼴을 마음껏 먹는 것처럼 양들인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꼴을 할렐루야 아멘으로 마음껏 받아 먹으면서 주시는 꼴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영육간에 강건한 양들이 되어지시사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이 시대 앞에서 양의 구실 제대로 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를 가리켜 저분은 예수님의 양 같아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칭함을 받는 건강한 믿음 생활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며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아멘.